2026년 1월에는 63년 토끼띠에게 오랫동안 기다려온 재물의 문이 드디어 활짝 열리는 달입니다. 특히 경제적 안정과 관련된 큰 흐름이 자연스럽게 여러분 곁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그동안 열심히 일했는데도 마음처럼 돈이 모이지 않았거나 투자나 사업에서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이번 달은 그 고민들이 희망으로 바뀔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물운을 극대화하는 방향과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풍수와 사주의 지혜까지 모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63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새해의 시작이자 차가운 겨울 기운이 절정을 이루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붉은 말의 해로 강하고 뜨거운 불의 기운이 한 해를 관통하는 큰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1월은 소의 달로 땅의 기운이 깊고 차분하게 그 불기운을 품고 감싸는 형상입니다. 무속적으로 이를 포태지지라고 부르는데, 포태지지란 씨앗을 품고 새로운 생명을 준비하는 땅을 뜻합니다. 즉 겉으로는 고요하지만 속으로는 큰 변화를 준비하는 달인 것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부드럽고 섬세하며 주변을 살피는 감각이 뛰어난 띠입니다. 특히 63년생 토끼띠는 물의 성질을 함께 지니고 있어 흐르듯 자연스럽게 사람들 사이를 연결하고 조화를 만드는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번 달 소의 땅 기운은 토끼띠에게 안정감과 신뢰를 함께 가져다 줍니다. 마치 뿌리가 깊은 나무처럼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고 주변의 든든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를 귀인의 기운이 들어온다고 표현합니다. 귀인이란 나를 도와주는 소중한 사람 혹은 좋은 기회를 뜻하는데, 이번 달 토끼띠에게는 그런 귀인의 기운이 사람을 통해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오랜 인연이 다시 이어지거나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이 뜻밖의 도움을 주는 일이 생깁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으로부터 인정받고 존중받는 일이 자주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쌓은 신뢰와 배려가 이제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가족이나 지인들 사이에서 토끼띠의 의견이 힘을 얻고 중요한 결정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 좋은 일이 아니라 실제로 금전적 기회나 새로운 제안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차분하게 몸을 돌보기 좋은 달입니다. 땅의 기운은 몸의 중심을 바로잡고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쌓아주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과 따뜻한 음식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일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고마운 마음을 말과 행동으로 전하는 것이 복을 불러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덕담이라 부르는데, 덕담은 좋은 기운을 나누고 그 기운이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언어의 힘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을 정리하거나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소의 달은 정리와 정돈의 시기로 묵은 것을 정리해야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밀린 서류나 약속을 정리하면 마음도 가벼워지고 좋은 기회가 더 빠르게 찾아옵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뜻밖의 소식이나 반가운 연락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오래전 인연이 다시 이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뻗어오는 일이 생깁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척 중 연장자로부터 좋은 소식이나 경제적 도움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직장이나 사업을 하는 분들은 새로운 협력 제안이나 프로젝트 참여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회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입을 가져다주는 탄탄한 기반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사람을 통해 전해지는 제안입니다. 특히 평소 신뢰하던 사람이 조심스럽게 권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귀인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천을귀인이라 부르는데 하늘이 보낸 귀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 제안이 처음에는 작아 보이거나 번거로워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신호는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피곤하거나 쉬고 싶다는 신호가 오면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는 것이 오히려 더 큰 기회를 잡는 길입니다. 건강이 곧 재물이고 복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겸손한 태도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자신을 낮추고 남을 배려하는 성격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기회가 와도 사양하거나 미루는 습관이 복을 놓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겨울철이라 몸이 차가워지기 쉬우니 따뜻한 차나 음식으로 몸의 중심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과 운을 함께 지키는 방법입니다. 무리한 약속이나 모임보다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깊은 대화가 더 큰 위로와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다음으로 63년생 토끼띠의 2026년 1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월은 흙의 기운이 깊고 묵직하게 자리 잡은 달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흙 기운을 모든 것을 품고 키워내는 대지의 어머니 같은 힘이라고 부릅니다. 이 달의 흙은 단단하고 차분해서 마치 겨울 논밭이 봄을 준비하듯 내면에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아두는 시기입니다.
특히 63년생 토끼띠에게는 이 흙기운이 나무를 키우는 좋은 토양처럼 작용합니다. 토끼띠는 본래 나무의 성질을 가진 띠로 유연하면서도 생명력이 강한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이번 달의 흙은 그 뿌리를 든든하게 잡아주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올해 2026년은 불과 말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불은 밝고 뜨겁고 활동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는데 1월의 흙기운이 그 불을 조절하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마치 난로의 따뜻함이 방 전체를 포근하게 만들듯 토끼띠에게는 안정감 속에서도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 시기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당신을 신뢰하고 의지하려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흙은 믿음과 진실을 상징하기 때문에 당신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하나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으로 전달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의 관계에서 따뜻한 대화가 이어지고 오래된 친구나 옛 동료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몸의 균형이 잘 잡히고 소화 기능과 체력이 안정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고 올 한 해의 목표를 차분하게 세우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계획을 뿌리내리게 하는 힘이 있어서 이 시기에 세운 다짐은 1년 내내 흔들리지 않고 당신을 지탱해주는 중심이 됩니다. 또한 집안의 기운을 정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묵은 물건을 정리하고 깨끗한 공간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복이 들어올 자리가 넓어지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금전적 흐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사주에서 흙과 나무가 조화를 이룰 때는 재물이 천천히 쌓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당장 큰 돈은 아니더라도 자녀나 친척으로부터 마음을 담은 선물, 오래된 적금의 망이 혹은 작은 부수입 같은 형태로 고마운 흐름이 이어집니다. 또한 건강관리에 신경을 쓴 만큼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돌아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의 조언이나 제안입니다. 특히 나이 어린 사람이나 평소 잘 알지 못했던 사람이 뜻밖의 좋은 정보를 전해줄 수 있습니다. 흙은 연결의 기운이기 때문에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가 강합니다. 누군가 함께하자는 제안이 있다면 부담 없이 받아들이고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해보세요. 그 속에서 마음이 통하는 인연을 새롭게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도 긍정적으로 풀어보면 지나치게 혼자 고민하지 않는 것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편인데 이번 달만큼은 가까운 사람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오히려 마음의 짐을 덜고 더 나은 방향을 찾는 지름길이 됩니다. 또한 몸이 조금 무겁거나 피곤함을 느낀다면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다음 달을 위한 가장 좋은 준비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63년생 토끼띠의 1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해 첫 달로 흙의 기운이 깊고 묵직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토끼띠에게 이달은 마치 겨울나무가 봄을 준비하며 뿌리를 더 깊이 내리듯 내실을 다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무속에서는 축토라 하여 창고에 곡식을 쌓아두는 기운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지금까지 쌓은 것들이 하나씩 형태를 갖추고 모습을 드러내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토끼띠는 본래 부드럽고 섬세한 나무의 성질을 지녔는데 이번 달 흙 기운은 그 나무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좋은 땅을 만난 나무가 영양분을 충분히 흡수하듯 재물과 기회를 끌어당기는 힘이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결실이 조용히 손안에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63년생은 인생의 경륜이 깊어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의지하고 조언을 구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런 신뢰는 곧 실질적인 이익으로 연결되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표시가 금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호의들이 이번 달 따뜻한 보답으로 되돌아오는 복덕의 순환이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욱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덕담이라 하여 좋은 말 한마디가 복을 부른다고 믿는데요. 이번 달은 특히 토끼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것이 다시 기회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또한 평소 미뤄두었던 정리와 정돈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공간을 깨끗하게 비우는 행위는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아주 강력한 개운법입니다. 특히 현관과 부엌을 깨끗이 하면 재물의 통로가 열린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입니다. 이는 단순한 안부가 아니라 실질적인 협력이나 사업의 기회로 발전할 수 있는 인연입니다. 또한 가족 중 누군가로부터 예상치 못한 경제적 도움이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무속에서 말하는 음덕이 이번 달 토끼띠에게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인데요. 음덕이란 남들 모르게 쌓아온 선행이 조용히 복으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묵묵히 살아온 시간들이 이제 빛을 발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우연한 만남이나 갑작스러운 연락입니다. 특히 이번 달 초순에 낯선 사람과의 대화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 발견하는 잊고 있던 귀중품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운의 신호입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곡식, 흙과 관련된 이미지를 보았다면 그것은 재물이 모이고 있다는 아주 좋은 길몽입니다. 이럴 때는 주변 사람들의 제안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귀 기울여 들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대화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성급한 결정보다는 충분히 생각하고 판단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흙의 기운은 천천히 쌓이는 성질이기에 빠른 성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차근차근 기초를 다지는 마음가짐이 오히려 더 큰 결실을 가져옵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서 따뜻한 음식과 충분한 휴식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안정되고 마음이 안정되어야 좋은 기운을 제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속에서는 몸이 곧 복을 담는 그릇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이제 63년생 토끼띠의 2026년 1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이 흐르는 달로 묵묵하게 쌓은 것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새해의 첫 달이기에 한 해의 씨앗을 뿌리는 중요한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토끼띠는 원래 영민하고 빠른 판단력을 가진 띠인데 이번 달 소의 느리지만 확실한 기운과 만나면서 평소보다 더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금전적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무속적으로 득재라는 말이 있습니다. 득재는 재물을 얻는다는 의미로 자신의 노력과 타이밍이 맞아떨어질 때 자연스럽게 돈이 들어오는 것을 뜻합니다. 63년생 토끼띠에게 이번 달은 바로 이 득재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애썼던 일들이 이제야 빛을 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지난 몇 달 동안 결과가 보이지 않아 마음이 답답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부터는 그 흐름이 달라지는 것을 체감하실 겁니다. 토끼띠는 본래 인내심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그 인내심에 대한 보상이 구체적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나 제안이 실질적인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평소와 다른 이야기가 나온다면 그것을 가볍게 흘리지 말고 마음에 담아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아낌없이 나누는 것입니다. 63년생이라면 이미 인생의 많은 것을 경험하셨고 그 안에서 쌓인 지혜가 정말 귀한 자산입니다. 이번 달은 그 지혜를 나눌 때마다 보이지 않는 복의 씨앗이 뿌려지는 시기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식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식신은 내가 베풀고 나누는 에너지를 의미하는데 이것이 활성화되면 자연스럽게 재물과 인연이 따라옵니다. 토끼띠는 이번 달 이 식신의 기운이 활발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도움을 주는 행위 자체가 곧 횡재수를 끌어오는 통로가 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된 지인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구체화되면서 실질적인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또한 자녀나 후배를 통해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전하는 이야기 속에 토끼띠에게 유리한 정보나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대화를 나눌 때 집중해서 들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속에서는 인연줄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인연줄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보이지 않는 끈으로 이번 달은 그 줄이 특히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초대가 들어올 때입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더라도 그 안에 숨겨진 가능성이 클 수 있습니다. 특히 모임이나 식사 자리에 초대를 받는다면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서 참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이 향후 몇 달간 토끼띠에게 큰 도움을 줄 인연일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 정리를 하다가 오래된 물건이나 서류를 발견하는 경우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 안에 잊고 있던 재산이나 활용 가능한 정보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좋은 기운이 흐르는 만큼 욕심이 생길 수 있는데 토끼띠의 장점은 원래 신중함에 있습니다. 그 본래의 성향을 잃지 않고 한 걸음씩 확인하면서 나아간다면 오히려 더 큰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 관리에도 신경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안정되고 그래야 좋은 기회를 제대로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면서 이번 달의 좋은 흐름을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3년생 토끼띠의 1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1월은 소의 기운이 담긴 축토의 달로 차분하고 묵직한 땅의 기운이 중심을 잡아주는 시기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나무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인데 이번 달 땅의 기운은 나무에게 단단한 뿌리를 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속적으로 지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기는 땅에서 올라오는 생명의 힘을 의미하는데 이 지기가 강해지면 몸의 중심이 단단해지고 면역력과 회복력이 자연스럽게 높아지게 됩니다. 63년생 토끼띠는 올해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 속에서 한 해를 시작하는 1월에 이 땅의 기운을 만나 마치 뿌리가 깊어지듯 몸의 기초 체력이 다져지는 흐름입니다. 특히 이달은 소화기와 관절 부위에 좋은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로 평소 소화가 잘 안되거나 몸이 무겁게 느껴졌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부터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차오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건강 측면에서 가장 좋은 점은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아가려는 힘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축토의 달은 정리와 안정의 기운이 강한 시기로 몸속에 쌓였던 노폐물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정화의 시기라고 부르는데 정화는 몸과 마음의 탁한 기운을 씻어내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만으로도 몸이 개운해지고 숙면을 취하기 쉬워지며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는 날이 많아집니다. 또한 토끼띠는 원래 섬세하고 예민한 성향이 있어 스트레스를 몸으로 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은 그 예민함이 오히려 몸의 신호를 잘 알아채는 좋은 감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땅의 기운은 규칙성과 반복을 통해 더욱 강해지기 때문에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를 하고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이 건강의 뿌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따뜻한 차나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면 소화 기능이 활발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져 손발이 따뜻해지는 효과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아침 햇살을 쬐는 것입니다. 병오년의 불기운과 축토의 안정된 기운이 만나는 이 시기에 아침 해를 받으면 몸속의 양기가 충전되고 하루 종일 활력이 유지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창가에 잠시 앉아 햇살을 받거나 가벼운 산책으로 햇빛을 쬐는 것만으로도 건강의 기운이 크게 달라지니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신경 쓰였던 건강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경험입니다. 특히 만성적으로 피곤함을 느끼거나 소화가 불편했던 분들이라면 이 시기에 몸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명리학적으로 목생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목생화는 나무가 불을 키운다는 뜻인데 토끼띠의 나무 기운이 병오년의 불기운을 만나 생명력이 활발해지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축토의 땅 기운이 더해지면서 몸의 기초 체력이 튼튼해지고 면역력이 높아지는 시기로 감기나 몸살 같은 가벼운 질환도 잘 걸리지 않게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나 조언을 듣게 되는 일도 생기니 귀 기울여 듣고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특정 음식이 당기거나 몸이 쉬고 싶다는 신호를 보낼 때 그것을 무시하지 않고 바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토끼띠의 몸은 스스로 필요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신호를 따르는 것이 곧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숙면을 취하거나 아침에 몸이 가볍게 느껴지는 날이 있다면 그날은 몸이 회복의 신호를 보내는 날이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리한 일정입니다. 축토의 기운은 천천히 쌓아가는 힘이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급하게 무언가를 해내려고 하면 오히려 몸이 따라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몸이 더 큰 건강을 위해 지금은 쉬어야 한다고 알려주는 신호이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찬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이 시기 소화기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드시면 몸이 더욱 편안해지고 기운이 잘 돌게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